오늘은 독일의 마틴 루터에 의해서 촉발된 종교개혁이 일어난 지 제 508주년이 되는 그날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종교개혁의 정신은 예수님께서 설립하신 최초의 그 교회, 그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자라는 것이고, 바로 이 교회의 이 본질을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서 세워진 초대 교회의 그 모습으로 돌아가자라는 것이고, 또 그 이전으로 올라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세우신 그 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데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날 이 교회의 본래적인 그 모습을 잃어버리고 또 그 모습에서 멀어지고 퇴색한 우리의 신앙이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영광으로, 하나님께 영광으로 지속적으로 개혁되기를 바라는 데 이 본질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오늘 우리가 이 종교개혁 주일을 기념하면서 다시금 바라보아야 할 교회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나라의 백성들의 이 모임인데요. 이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친히 다스리시고 세우신 교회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그 모습과 어떤 연관이 있는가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서 오늘날 교회에게 주신 교회의 본질적인 그 사명을 새롭게 발견하고 깨닫는, 그리고 새롭게 결단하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6절 말씀인데요. 함께 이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역하시던 그 당시에 예수님의 전도와 가르치심의 주요 대상이었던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보다 직접적으로는 그 중에서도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었죠. 마태복음 15장 24절을 보게 되면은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주된 사역의 1차 목표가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을 향한 것이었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마태복음 10장에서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1차적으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렸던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먼저 전하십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장 우선적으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한 주된 대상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예수님을 주님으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죠. 하나님 나라의 왕권과 그 통치권을 가지고 오신 그 예수님을 거절합니다. 부정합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사도행전 13장에서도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이라는 곳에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하는데요, 유대인들이 있는 회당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런데 그때 유대인들이 이 바울이 전한 그 복음에 대해서 부정하고 반박하고 비방하는데, 그때 그들의 그 반응에 대해서 사도행전 13장 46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하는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그 중에서도 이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선택된 백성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시는데요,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든 민족 가운데 골라내셔가지고 내 소유로 삼으시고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세요. 하나님의 소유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신 그런 놀라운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죠. 하지만 그들은 선민이라고 하는 특권과 영적인 우월감에 빠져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렇게 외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거절하고 배척해요. 가장 먼저 예수님을 통해서 선포된 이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그것을 믿고 환영하고 받아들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요청을 계속해서 거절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마태복음 23장 37절 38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이렇게 탄식하며 말씀하세요. 함께 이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그들이 원하지 아니하고 거절하고 또 더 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과 아들 예수님까지 죽이는 데에 이르게 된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21장을 보면은요, 포도원의 악한 농부에 대한 그런 비유가 나오거든요. 포도원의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 농부들에게 그것을 빌려주고 맡겨놓은 다음에 먼 타국으로 잠시 동안 떠나갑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지고 열매를 거둘 때가 되어서 그 포도원에서 나온 그 열매를 좀 얻기 위해서, 얼마 얻기 위해서 종들을 보내요. 그런데 악한 농부들이 하나는 때리고 핍박하고 또 다른 종은 죽이기까지 해요. 다시 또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더 많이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악한 반응을 보입니다. 주인이 종들을 보냄이 자신이 방문하고 찾아오는 것과 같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거절하고 부정합니다. 그러자 최후에는 이 주인이 자기의 아들을 보내고자 하시면서 이렇게 마음 먹고 이렇게 말하죠. 설마 내 아들에게까지는 그렇게 안 하겠지? 그래도 아들은 환영하고 잘 대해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 아들을 보냅니다. 하지만 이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이 어떻게 하느냐? 마태복음 21장 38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그 아들을 잡아가지고 포도원 밖으로 내쫓고 그리고 거기에서 죽여요. 여러분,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러한 비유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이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상징해요. 그럼에도 포도원의 농부들은 앞서 수없이 보낸 종들, 곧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그 말씀을 듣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영접하지 아니하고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도 없고 회개하지도 않고 믿지도 않고 환영하지도 않고 영접하지도 않고 도리어 거절하고 부정하고 배척하고 죽이기까지 한 것이 바로 여러분 신약의 복음서의 이야기거든요.
그러면서 이 포도원의 농부의 비유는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 말씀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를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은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종들에게 새로 줄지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을 거절하고 배척하고 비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더 구체적으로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율법사들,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을 직접적으로 지칭하며 주신 말씀이었는데, 결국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불렸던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의 그 자리에서 버림받고 내쫓김을 당하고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의 합당한 열매를 맺는 백성인 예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 바로 이 교회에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이라고 하는 그 지위가 넘어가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 자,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이 되는 조건이 뭐냐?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16절에 이어서 17절, 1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이 되는 조건은 바로 예수님을 내 주님으로, 그리스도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이 땅과 장차올 세상 가운데 가져오시는 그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받아들이고 그 믿음을 고백하는 데 있다라는 거죠. 바로 오늘 너희는 나를 누구냐, 누구라 하느냐, 그렇게 물으시는 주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응답한 이 베드로의 고백이라고 하는 이 반석 위에 하나님께서 내 교회를 세우신 겁니다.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 소유로 삼으시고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셨듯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새로운 내 백성, 내 교회가 되게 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고백을 한 사람이 누구죠? 가장 먼저 누가 있어요? 베드로죠. 베드로는 헬라어로 페트로스 그렇게 부릅니다. 반석을 뜻하는 페트라와 같은 그런 어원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의 토대 위에 12명의 제자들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인 교회를 바로 이 반석 위에다가 세웠다라는. 구약에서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지만 이들이 거절하고 배척한 것으로 인해서 이 신약 성경으로 와서는 이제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인 제자들을 통해서 이 12사도의 터와 그 반석과 같은 그 기초 위에 진정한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 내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9절과 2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님을 기준으로 해서 사도들의 그 터 위에 세워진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의 한 가족이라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헬라어로는 에클레시아 그렇게 불러요. 세상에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를 거절하고 배척한 이스라엘을 대신해서 예수님을 내 주님으로, 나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들의 그 신앙의 고백 위에, 그 반석 위에 새로운 에클레시아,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이요 한 가족으로 저희 모두를 부르시고 오늘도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요, 오늘 이제 설교가 끝나고 우리가 함께 이제 성찬식을 거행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성찬식은 첫 번째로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처럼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거룩한 예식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믿음의 반석 위에서 한 피 받아서 한 몸 이룬 한 공동체이고 한 가족임을 우리가 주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는 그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것을 통해서 그것을 고백하고 그것을 확인하는 거룩한 식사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이고 하나님 나라의 새 백성이고 한 상에 둘러앉은 한 가족이요 한 형제요 한 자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여러분이 성찬식을 진행하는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예배의 자리에 함께 계시는 여러분 모두는 오직 오늘 베드로가 고백한 그 고백, 그 신앙 고백 위에, 그 반석 위에 굳게 세워진 하나님 나라의 새 백성이요 한 가족이요 새 에클레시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끝으로 19절 말씀인데요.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여러분, 이 구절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백성이요 한 가족이요 새 에클레시아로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나옵니다. 교회의 본질이 뭐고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이 무엇인가? 개혁된 교회는 항상 개혁돼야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그 개혁이 뭐냐? 우리가 어디로 다시 돌아가야 되느냐? 무엇을 붙잡아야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그런 말씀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반석 위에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인 교회를 세우시고 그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설립된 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일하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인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도 않고 그리고 믿지도 않고 자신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막고 방해했어요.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문을 열고 닫는 열쇠가 먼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열고 들어가려고 하지도 않고 문 앞에 서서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까지 막았다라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결국에 그 천국 열쇠가 누구에게로 넘어가게 되느냐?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 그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이 천국 열쇠가 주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의 오심과 함께 이 땅에 임했고 장차 완성될 것인데 그 나라를 가져오시고 완성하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받아들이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백성들인 교회를 통해서 이 천국 복음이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주신 천국 열쇠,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 여러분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을 믿고 오늘도 신일이라고 하는 이 교회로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선교를 위해서 천국문을 열기도 하고 닫을 수 있는, 우리도 들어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곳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 문을 열고 닫을 수도 있는 그런 권세와 능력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선교적 백성으로 그 주신 그 사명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직 은혜로 하나님 나라의 선교적 백성인 교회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믿음의 반석에 굳게 서서 천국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천국 열쇠를 가진 교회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세상에 밝히 드러내는 생명의 통로 되게 하시고 구원의 도구로 쓰임 받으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